모리, 모리, 모, 모, 모,
편하게 등장하셔서 이 의자는 선생님들 지나가시면 편하게 열 번 있는데 불편하시면 당겨 앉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앉으시면 지금 다 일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들이 먼저 그리고 세 분께서 판사님께서 먼저 앉으시면 통화위원장이 모두 앉아주시고 할 거예요. 그러면 피해자들하고 객석에 앉습니다. 앉는 거를 보시고 재판장님께서 알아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사건 번호 일구칠사 삼일오 울릉도 간첩단 사건에 관련하여 호명하는 피고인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망 오현관의 자녀 오선희,
일어날 겁니다.
망 오형봉의 자녀 오창수.
일어나는 거 일일이 확인하셔도 되고요. 합의 보시는 거 하시고 나서 요거 하시고.
그러니까 재심 청구가 이유 있다고 판단된다고 하기 전에요.
예예, 예.
요때 이제 잠시 이제 약간 변호를 하는 듯한 모양을 취한 뒤에 예.
하기 전에. 네네. 네네네네네. 이렇게 하시고, 예, 예.
잠깐만요. 여기다가 캐치, 캐치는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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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변호사가 얘기할 때도 이렇게 이거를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뭐 듣는 연기 이렇게 서류도 지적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예, 그거는 뭐 제가 당연히 건설하면 되고요.
네네.
예.
그거 하시고 이제 요거까지 땅, 땅, 땅 치셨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까메오 연기가 끝나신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요 파일은 그대로 여기다 두시고요.
음, 그냥 두고.
문재인 선생님은 요쪽으로 나오셔서 옷을 벗으시면 되겠고요.
음. 음. 아, 여기서 이 자리 바로 벗어요?
예, 공연이
예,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어, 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두 선생님께서는 이쪽으로 나오셔서,
까메오는 끝났습니다.
음.
네, 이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음.
나오시면 나오시고, 선생님께서 이쪽으로.
음. 음.
특성상 일단 재판장님 옷을 먼저 입어야 돼서 네. 재판장님 옷을 먼저 받고 이렇게 할 겁니다.
내가 아니면 되지.
네, 네.
이 장면은 이천십 년 아,
잠깐만. 어.
소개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여기 서시는 순서.
그래서 시, 신부님 제일 먼저 서시고요. 그다음에 교수님이 가운데, 교수님 안병호 가운데 서시고 문재인 의원님 이렇게, 예, 이렇게 서시면
예, 아, 제가 어떻게 순서가 바뀐 겁니까?
여기 근데 잠깐 서시는 위치는 요 까만 부분 있잖아요.
예.
음.
여기다 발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로 가면 막이 닫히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그러면 자, 오늘 까메오로 특별 출연해서 재판장 역을 맡아주신 분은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초대 위원장이신 송기인 신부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배석 판사 두 분 계십니다. 한 분은 송기인 신부님에 이어서 두 번째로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위원장님을 역임하셨던 안병욱 교수, 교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너무나 다들 잘 아시죠? 뭐 더 이상 설명 필요 없는 문재인 의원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분을 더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서동건님 잠시만 자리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 나오실 거예요. 오늘 피해자 아드님이 한 분 오시거든요.
어.
그래서 문재인 의원님 옆에 딱 서실 거고, 그러면 제가 아, 예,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아직 안 오셨나? 리허설을 해봐야 될 텐데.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 천구백칠십사 년 울릉도 사건의 피해자이신 서화수 선생님의 아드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서동곤님이십니다. 짝짝짝짝 하고 지금 서화수 선생님은 재심 재판 신청 중에 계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승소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면 이제 좌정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앉으셔서 이제 공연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연이
계속 연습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한 번 아니요.
불안하세요?
됐어, 끝났고.
네.
이제 앉아서 구경하시고 이제 마지막
네, 앉아서 저기 공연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공연이 끝나면 이제 커튼콜을 할 겁니다.
커튼콜.
배우들이 와서
그 일단
일단 앉아
앉아
앉았다가
아, 알아. 이쪽으로.
아니, 아닙니다. 뭐 앉으십시오.
일어서는 순서대로.
자, 피해자 네 분 인사 하고, 그다음에 저희 수사관 두 명 인사를 하고, 그다음에 변호사하고 부장님 인사를 하고, 그다음에 인사하고, 인사하고, 그다음에 선생님들을 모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시고 됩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예. 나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인사하시죠.
하시고 자유롭게 저희들하고
감사합니다.
퇴장하시고 네, 고맙습니다.
인사하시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퇴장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끝내시면 돼요.
지금 잠시 이제 기념 촬영 한번 할게요.
네, 여기 서서 할까요?
법복을 입으시고.
좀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웃으면서 다시 한번 웃읍시다.
편안하게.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커튼콜 한 번 더 추가할게요.
네.
요 손잡고 만세 부르고 인사하죠?
네.
저 까메오 세 분 나오셔서 인사하시죠?
네.
배우랑 까메오랑 어제처럼 갈라져서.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네.
한 장만 더 찍어주세요.
아, 못 살아. 기본 두 장은 눌러주시죠.
하나, 둘, 셋.
센스 없기는.
네, 저도 이상하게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선생님, 마지막 배우.
아, 그래? 내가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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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촬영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뭐야? 많이 찍어서 그 중에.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으로? 네. 밖에서 로비에서.
우리 사회가 또 우리나라가 어, 저분들에게 진 빚을 어떻게 갚을, 갚을 수 있을는지 그런 생각이 들죠. 어, 그 빚을 제대로 갚지도 못했는데 또 그들이 다시 온다. 예. 아주, 아주 가슴이 예, 저리는 그런 기분이에요. 음.
아빠.
맞습니다.
아빠랑.
모리, 모리, 모, 모, 모.
선생님들 등장하셔서 이 의자는 선생님들 지나가실 편하게 열어놨는데 불편하시면 당겨 앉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앉으시면 지금 다 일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들이 두 번째 분, 세 분부터 판사님들 먼저 앉으시면 신앙위원장에 모두 앉아 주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피해자들하고 좌석이 앉습니다. 앉는 거를 보시고 재판장님께서 알아서 영상을 시작하시면 돼요.
보이시니까
사건 번호 일구칠사 삼일오 울릉도 간첩단 사건에 관련하여 호명하는 피고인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만 오형관의 자녀 오선희,
일어날 겁니다.
만 오형봉의 자녀 오창수.
일어나는 거 일일이 확인하셔도 되고요. 보시는 거 하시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 천구백칠십사 년 울릉도 사건의 피해자이신 서화수 선생님의 아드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서동곤님이십니다. 짝짝짝짝 하고 지금 서화수 선생님은 재심 재판 신청 중에 계십니다. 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승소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면 이제 좌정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앉으셔서 이제 공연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연이
계속 연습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한 번 아니요.
불안하세요?
됐어, 끝났고.
네.
이제 앉아서 구경하시고 이제 마지막
네, 앉아서 저기 공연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공연이 끝나면 이제 커튼콜을 할 겁니다.
커튼콜.
배우들이 와서
그 일단
일단 앉아
앉아
앉았다가
아, 안 오고. 이쪽 와.
아니, 아닙니다. 뭐 앉으십시오.
일어서는 순서대로 이렇게.
자, 피해자 네 분 인사 제대로 하고, 그다음에 저희 수사관 두 명 인사를 하고.
문재인 의원님 이렇게 예, 이렇게 서시면
근데 잠깐 서시는 위치는 요 까만 부분 있잖아요.
예.
음,
여기다 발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로 가면 막이 닫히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자, 오늘 까메오로 특별 출연해서 재판장 역을 맡아주신 분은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초대 위원장이신 송기인 신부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석판사 두 분 계십니다. 한 분은 송기인 신부님에 이어서 두 번째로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위원장님을 역임하셨던 안병욱 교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너무나 다들 잘 아시죠? 뭐 더 이상 설명 필요 없는 문재인 의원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분을 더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서동건님 잠시만 자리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 나오실 거예요. 오늘 피해자 아드님이 한 분 오시거든요.
어.
그래서 문재인 의원님 옆에 딱 서실 거고, 그러면 제가 아, 예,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아직 안 오셨나? 리허설을 해보여야 될 텐데.
조금 이따가 제가
변호사하고 부장님 인사를 하고, 네.
여기서
인사하고 인사하고 그다음에 선생님들을 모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예. 나오셔서 뒤로 오셔서
관객분들에게 인사하시죠.
인사하시고 감사합니다 하시고 자유롭게 저희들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퇴장하고 네, 고맙습니다.
관객분들하고 인사하시고 네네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퇴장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끝내시면 돼요.
지금 잠시 이제 기념 촬영 한번 할게요.
네, 여기 서서 의자 놓고 할까요?
법복을 입으시고.
좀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됐나요?
웃으면서 다시 한번 웃읍시다.
뭐 편안하게. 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그만, 그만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재심 청구가 이유 있다고 판단된다고 하기 전에요.
예, 예, 하기 전에.
이때 이제 잠시 이제 약간 변호를 하는 듯한 모양을 취한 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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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고 네,
잠깐만요. 캐, 캐치는 하나요?
예.
예. 하시고 그다음에 변호사가 얘기할 때도 이렇게 이거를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뭐 듣는 용도 있고 서류도 지적하시는 괜찮고요.
예, 그거는 뭐 제가 전에 하면 되고요.
네, 예. 그거 하시고 이제 요거까지 땅, 땅, 땅 치셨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까메오 연기가 끝나신 겁니다.
음.
그러면 요 파일은 그대로 여기다 두시고요.
음,
문재인 선생님은 이쪽으로 나오셔서 옷을 벗으시면 되겠고요.
음. 음. 아, 여기 이 자리 바로 보세요.
예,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어, 어.
그러니까 두 선생님께서는 이쪽으로 나오셔서 네, 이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음. 음.
나오시고 선생님은 이쪽.
음. 음.
특성상 일단 제 선생님 옷을 먼저 입어야 돼서 네. 제 선생님 옷을 먼저 받고 이렇게 할 겁니다.
내가 아니면 되지.
네.
이 자리에는 이천십 년 아,
잠깐만.
소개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여기 서시는 순서.
그래서 시, 신부님 제일 먼저 서시고요.
요
그다음에 교수님이 가운데, 교수님 안병호 가운데 서시고.
네,